네이버 하루 십팔 퍼센트 폭등, 십만 원에서 백만 원 간다는 말도 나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유월 십팔일 하루 네이버 주가가 전일 대비 삼만 칠천 원 상승, 이십사만 삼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날 제이피모건 보고서는 목표 주가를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으로 올렸다며 AI 정책 수혜 기대감 이 핵심이었다고 전했죠. 더 흥미로운 건 이재명 정부가 하정우 네이버 에이아이 센터장을 초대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으로 임명했다는 소식. 그는 네이버에서 소버린 AI 전략을 이끈 주역으로 실제 현장과 정책을 잇는 핵심 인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인 하수석은 올해 마흔팔 세로 현재까지 정부 초대 참모 중 최연소 인사입니다. 기관들도 네이버를 아직 저평가라고 보고 있어요. 제이피모건뿐 아니라 다올투자, 골드만삭스 역시 매수 의견을 유지하며 목표 주가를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상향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퍼상승, 광고, 이커머스 매출 십사 퍼센트, 영업이익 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 전망까지 실적까지 뒷받침됩니다. 결론은 AI 정책과 전망, 업계 최고 전문가 수석 등용, 기관 리포트가 기대감 더함, 이게 다 합쳐져 하루에 십팔 퍼센트 폭등한 거죠. 십만에서 백만 진짜 가능할까요? 이파남과 함께 지켜봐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